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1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1절에서 7절 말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 한 절 읽고 그렇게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침같이 우리가 받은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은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함께 하겠습니다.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위로입니다. 위로. 우리는 이 말만 들어도 마음이 참 따뜻해지죠. 그런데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이 따뜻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전하는 위로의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 모두 위로를 듬뿍 받고 돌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위로의 메시지입니다. 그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은 위로가 필요한 존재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는 위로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메시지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위로라는 단어가 상당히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조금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분명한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만큼 우리에게 위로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위로가 필요했던 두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사도 바울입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을 생각할 때 이 사람에게 무슨 위로가 필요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 누구보다 위로가 필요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의 삶은 그 누구보다 힘들고 고단했기 때문이죠. 바울은 능력 있는 사역을 감당했지만 언제나 그에 따르는 오해와 위협을 받으며 살아왔었습니다. 그렇기에 바울도 사람인지라 위로가 필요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초대교회 성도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저는 가끔 초대교회 성도들이 부러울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초대교회 성도들 중에는 예수님을 직접 만난 사람도 분명 있었을 것이고, 예수님은 아니더라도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으며 신앙생활을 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놀라운 기적들도 체험하고 경험을 했겠죠. 그런데 조금만 더 깊이 생각을 해보면 이들의 삶이 그다지 부럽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초대교회에는 생각보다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의 공격이 있었고 로마의 심한 박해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는 성경도 완성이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진리를 분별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단들도 아주 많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혼란스럽고 힘들었을까요? 그렇기에 이들에게도 위로가 필요했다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그런데 이런 위로가 비단 바울과 고린도 교회뿐이겠습니까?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필요하지 않을까요? 저는 출퇴근길에 설교나 명사 강의를 종종 듣고는 합니다. 그 중에 김창옥 씨 강의를 한 번씩 들을 때가 있는데요. 여러분도 김창옥 씨가 누군지 잘 아시죠? 그분의 강의를 듣다 보면 강의를 시작할 때부터 사람들이 배꼽을 잡고 웃습니다. 그리고 강의가 끝날 때쯤 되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눈물을 훔칩니다. 저도 이렇게 좀 설교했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아주 명강의를 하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그분의 강의가 사람들에게 그토록 인기가 많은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것은 공감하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힘든 사람들의 그 힘든 부분들을 충분히 공감을 해줍니다. 그리고 그 공감을 통해 위로를 전해주죠. 위로의 메시지로 항상 그분의 강의가 끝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이분의 강의를 들을 때마다 지금 이 시대 사람들에게 그 무엇보다 필요한 것이 위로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의 삶이 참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무엇보다 위로가 필요합니다. 제가 우리 교역자분들에게 자주 쓰는 표현인데, 인생은 원래 고단한 인생길이라는 겁니다.
인생이 쉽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을 유심히 보면 기쁜 일들보다 슬프고 아픈 일들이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철학자는 우리의 인생은 원래 고달픈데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그 찰나의 기쁨이 그 고통을 잊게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곱씹어서 생각해 보면 정말 우리의 인생이 그런 것 같습니다. 참 힘들고 버겁죠. 그런데 이런 삶이 비단 우리뿐이겠습니까? 우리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전 교회에서 중등부 사역을 할 때였습니다. 중등부 찬양팀 아이들을 데리고 서해 쪽에 있는 펜션으로 MT를 가게 되었습니다. 저녁에 아이들과 고기를 구워 먹고 방에 모여서 게임도 하고 즐겁게 놀고 있는데 한 아이가 거실 한쪽 구석에 이어폰을 꽂고 가만히 앉아 있는 겁니다. 저는 중2병이라 생각하고 그냥 내버려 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 친구의 눈에 눈물이 흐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친구에게 다가가 너 왜 그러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의 답이 충격적이었습니다. 강도사님, 노래가 너무 좋아서요. 저는 중2병이 확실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 노래가 도대체 무엇이길래 눈물까지 흘리나 한번 들어보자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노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임재범이 부른 나는 가수다에서 임재범이 부른 여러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곡의 하이라이트가 뭐죠? 임재범 씨가 숨을 헐떡헐떡거리면서 뭐라고 합니까? 내가 만약 외로울 때 누가 날 위로해 주지. 그러면 어떻죠? 드럼이 밤밤밤밤밤 하면서 바로 여러분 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사실 저는 이 친구의 가정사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설교로는 다 풀어드릴 수는 없는데 사춘기 시절을 정말 힘들게 겪고 있는 친구였습니다. 그런데 이 노래 가사가 그 친구의 마음을 울린 것이죠. 만약 내가 외로울 때 누가 날 위로해 주지? 바로 여러분. 그 노래의 위로를 받은 겁니다. 저는 이 일을 겪으면서 어리지만, 사춘기 아이들이지만 이 아이들에게도 정말 많은 위로가 필요하구나라는 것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에게도 위로가 필요하지 않으십니까?
아마 여기 앉아 계신 분 모두 위로가 필요하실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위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사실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얼마나 고단하고 힘든지 잘 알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렇게 우리에게 그 무엇보다 위로가 필요하다라는 것도 우리 주님은 아신다라는 겁니다. 바라기는 이 사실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일러주는 위로의 메시지입니다. 그것은 바로 모든 위로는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는 겁니다. 모든 위로는 하나님으로부터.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일러주는 위로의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앞에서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는 위로가 필요하다라고 배웠습니다. 우리의 삶이 너무나 고단하고 힘들기에 우리에겐 위로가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은 어디에서 그 위로를 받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그 허한 마음을 어디에서 달래고 계시죠? 아마 각자 위로를 받는 방법들이 다 다르실 겁니다. 어떤 분들은 개인적인 쉼을 통해서 위로를 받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친한 친구들과 함께 맛있는 것을 먹으며 수다를 떨면서 위로를 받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개인적인 취미 생활을 통해서 위로받는 분도 계시겠죠. 특별히 여기 여성분들이 많이 앉아 계신데 많은 여성분들이 쇼핑을 통해서 위로를 많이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의 참된 위로는 이 땅에 있지 않다라고 말씀합니다. 분명 여러분이 위로받기 위해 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도 필요합니다. 때로는 그 방법이 중요할 때도 있습니다. 그 방법이 여러분들의 허한 그 마음을 달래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궁극적인 위로는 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성경은 더 높은 곳을 바라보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하늘로부터 임하는 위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분명 사도 바울도 위로를 받는 루트들이 많이 있었을 겁니다. 특별히 바울 곁에는 좋은 믿음의 동역자들이 참 많이 있었는데요. 아마 바울은 자신과 함께하는 그 동역자들을 통해서 많은 위로를 받았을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신의 위로가 동역자에게 있지 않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위로가 어디에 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죠. 우리 다 함께 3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3절에서 바울은 자신이 경험한, 자신이 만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죠. 그런데 바울이 경험한 하나님, 바울이 만난 하나님이 어떤 분이었습니까? 위로의 하나님이었습니다. 바울이 하나님께 위로를 받은 것이죠. 그렇기에 감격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 대목에서 주목해보고 싶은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울은 하나님을 말할 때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었다라고 고백했다라는 겁니다. 바울이 경험한 하나님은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었습니다. 여기에서 모든 위로라는 것은 온갖 위로, 모든 위로의 근원을 뜻하는 표현입니다. 즉 바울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자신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위로하지 못할 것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바울에게 참된 위로자는 하나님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위로가 필요했을 때 다른 그 어디를 찾아갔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아갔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고 하면 왜 하나님 안에 모든 위로가 다 담겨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도 우리와 같이 고통을 당해 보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상황을 공감하시고 위로하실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큰 고통을 겪어보시고 아픔을 겪어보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저와 여러분을 능히 위로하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사실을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세상에 이보다 더 큰 고통과 아픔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 그 누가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죄인들을 위해서 대신 죽일 수가 있겠습니까? 그 누구도 할 수 없을 겁니다. 저라도 그것 하지 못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고통을 겪어 보셨습니다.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 주신 것이죠. 그렇게 저와 여러분의 삶에 드리워진 고통과 아픔을 그 누구보다 공감하실 수 있고 위로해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어떻죠? 그렇지가 않습니다.
사람들은 각자가 겪는 고통이 가장 큰 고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위로할 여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자신들이 먼저 위로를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더 힘들기 때문에, 내가 더 고통스럽기 때문에 내가 먼저 위로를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한다라는 것이죠. 베데스다 연못에 먼저 뛰어 들어가려고 하는 그 환자들처럼 우리는 내가 먼저 위로를 받아야 됩니다 라고 하며 그 위로의 연못으로 뛰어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세상의 위로, 사람의 위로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찰나의 순간은 위로할 수 있을지 몰라도 그것이 우리의 삶의 진정한 위로로 채워지지는 않는다라는 것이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히려 이 세상의 위로는 우리에게 갈증을 유발할 뿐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 가정 둘째 딸이 태어날 때부터 좀 아팠습니다. 그래서 100일이 되던 때 수술을 했었습니다. 어떤 다른 사람들은 경험해 볼 수 없는 경험이죠. 그때 저는 참 많이 힘들기도 했지만 많은 분들을 통해서 위로와 은혜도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저의 아픔과 경험을 이런 위로가 필요한 성도들에게 잘 전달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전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데 어느 날 구순구개열이라고 있죠. 우리 입천장이 벌어져서 태어나는 아이들이 있는데 구순구개열로 수술을 앞둔 한 가정이 새가족으로 교회에 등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새가족 심방을 하면서 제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그분의 아픔을 공감한다라고 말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대화를 해보시면 잘 알지만 느낌이 별로인 겁니다. 전혀 공감을 한다라거나 위로를 받는다라고 하는 느낌이 안 드는 거죠. 그냥 제 말이 그분의 귀에서 막 튕겨져 나오는 것이 두 눈으로 보일 정도였습니다. 저는 심방을 하는 내내 낯이 뜨겁고 정말 부끄러웠습니다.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아, 사람의 위로가 위로가 안 될 수도 있겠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 우리는 누군가를 위해서 위로해 줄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다가가지만 그 위로가 위로가 안 될 수 있겠다라는 것을 처음 경험을 했던 것이죠. 그러면서 성도에게 참된 위로는 하나님만 주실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만나 주셔야, 하나님이 위로해 주셔야 자신이 처한 상황을 바르게 해석할 수 있고 그 힘으로 견디고 이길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참된 위로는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이 외로울 때 누가 여러분을 위로해 주고 있습니까? 무엇이 위로해 주고 있습니까? 무엇이 여러분들을 위로해 주고 있죠? 그것이 사람, 인간관계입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이 몰두할 수 있는 취미생활입니까? 아니면 혼자 동굴로 들어가는 것입니까? 바라기는 모든 위로의 하나님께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든 아픔과 슬픔, 고통을 끌어안고 주님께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로해 주실 겁니다. 모든 위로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공감해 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품어 주실 겁니다. 바라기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으시고 주님께 나아가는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인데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일러주는 위로의 메시지, 그것은 바로 위로는 위로를 낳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앞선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 모두는 위로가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참된 위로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도 배웠죠. 그런데 성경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저와 여러분에게 위로자가 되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위로받은 자로서 위로를 전하는 자가 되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메시지입니다. 예전에 상처 입은 치유자라는 책이 유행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책의 내용은 사람들의 상처는 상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누군가의 상처를 치유하는 도구로 쓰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은 많은 사람들이 도전을 받고 누군가의 상처를 치유하는 치유자로 헌신했죠. 오늘 본문 메시지도 같은 메시지입니다. 오늘 본문은 저와 여러분에게 위로받은 위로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받은 위로가 나만의 위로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위로하는 위로자로 설 수 있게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메시지입니다. 우리 다 함께 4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바울은 자신의 동역자들과 함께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자신을 위로했던 이유가 어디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하나님이 바울과 그 동역자들을 위로하신 이유는 단순히 그들만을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에게 사명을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위로자로서의 사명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부르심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바울은 고난 중에도 자신은 고난 중에 있지만 성도들을 돌아보고 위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로하십니다. 지금 이 자리에도 찾아오셔서 저와 여러분을 위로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 위로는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이 위로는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위로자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위로를 받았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위로가 무엇인지를 한 번이라도 경험을 해봤다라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은 위로자로 설 수 있어야 합니다. 또 다른 누군가를 위로할 수 있는 위로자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바라기는 위로받는 위로자로서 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위로자로 설 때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모든 위로는 하나님께 있다라는 겁니다. 위로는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이죠. 제가 앞에서 저의 이야기를 잠시 말씀드렸지만 저는 아픔을 겪고 있었던 성도들을 위로하는데 실패했습니다. 왜냐하면 저의 경험과 그때의 감정으로 그분의 상황을 공감하고 위로하려고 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저는 그 일이 있고 난 뒤로부터는 더 이상 제 경험을 말하지 않습니다. 분명 그것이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저는 위로가 필요한 분들에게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나는 온전히 이해할 수 없고 공감할 수 없지만 우리의 삶의 모든 걸 이해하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께로 그분을 인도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저는 실패했지만 위로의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위로받고자 하는 자들을 위로하시는 것을 저는 많이 경험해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세상엔 참된 위로는 없습니다. 그렇기에 이 세상은 지금도 참된 위로를 찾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 시대에 그 누구보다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의 위로를 전해줄 위로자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일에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위로자의 자리로 부르신 겁니다. 바라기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으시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위로자로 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이 시대에 위로가 필요한 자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통해 참된 위로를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의 메시지, 위로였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고린도후서 말씀을 통해 위로에 대한 메시지를 함께 배웠습니다. 그 메시지가 무엇이었습니까? 첫째는 모든 사람에게는 위로가 필요하다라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메시지는 무엇이었습니까? 모든 위로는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메시지는 무엇이었죠? 위로는 위로를 낳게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 참된 위로의 하나님을 경험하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위로가 필요한 자들을 위로할 수 있는 참된 위로자로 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찬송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맞다라는 찬송인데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먼저 우리가 위로를 받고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마음을 모아서 이 찬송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